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날씨가요, 갑자기 더웠다가 추웠다가 하는 덕분에 감기 환자들이 많이 생기죠. 그리고 덥다고 해서 옷을 가볍게 입고 나가면 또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잖아요. 그리고 또 춥다고 너무 두껍게 입고 가다 보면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또한 감기가 걸리기 쉽고, 이럴 때일수록 감기 조심, 자기의 건강은 자기가 지켜야 된다, 이런 마음으로 감기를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감기에 걸리신 분들은 약도 드셔야 되지만 따뜻한 물도 자주 마시고 목 관리 잘 하시고 식사도 잘 하시고요. 저와 여러분이 함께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요, 무엇이든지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함께 들어갈 때 시너지 효과가 엄청 많이 생긴다는 겁니다. 똑같은 일을 함에 있어서도 불평을 하면서 하는 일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하는 일은 차이가 엄청나죠. 그래서 무엇이라 할지라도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내 스스로 즐기면서 하는 것이 행복이 아닐까 싶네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어떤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서도 내가 얼마든지 열심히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이 모습이 바로 아름다운 지구별을 더 아름답게 하고 더 풍요롭고 멋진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힘차게 출발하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도 소중한 자기 자신에게 최선을 다했을 때 뿌듯함과 긍지와 보람을 느끼지 않습니까? 남들이 아무리 잘했다고 박수를 치도 본인이 스스로 제일 잘 알죠. 그만큼 노력을 했는지 애썼는지 정성스럽게 했는지 최선을 다했는지 이런 것들은 누가 말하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가 제일 잘 알기 때문에 노력은 배신하지 않죠. 땀은 결국 자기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도 여러분도 열심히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할 자기 자신에게 오늘도 힘찬 응원의 박수 보내면서요. 오늘도 힘내세요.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